높으신 분의 거룩한 거처를 즐겁게 하네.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가 이 집을 선택하여 성별하고 이곳에 내 이름을 영원히 있게 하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마흔여섯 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교회는 뭡니까? 성당은 뭡니까? 정의를 딱 내리면 뭐를 교회라 그러고 뭐를 성당이라 그러죠? 하느님의 집. 그러면 집이면 건물입니까? 십자가가 있으면 됩니까? 성모상이 있으면 돼요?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는 하느님의 백성이 모인 공동체를 교회라 그럽니다. 건물이 들어가지 않은, 건, 않은 겁니다. 최초의 교회는 그냥 가정집이었죠. 신자들의 가정집을 돌아다니면서 거기에서 이제 말씀의 전례 같은 것들, 또 음식을 나누면 그게 성찬의 전례가 되고 그랬던 겁니다.
라테라노 성당이 엄청 화려합니다. 이제 외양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건축 양식이 특별하지 않지만 거기 들어가면 천정이 다 금딱지입니다. 거의 막 그 아마 남미 쪽에서 뭐 금이나 은 같은 것들 많이 이제 가져가서 거기 다 계속 장식을 했겠죠. 그래서 고개가 아프니까 커다란 그 렌즈를 갖다 놨습니다. 반사판을. 그래서 그걸 보면 위에 보이도록. 삼백이십사 년 콘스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라테라노, 라테라노 성전을 지어서 봉헌했다. 그걸 기념하는 날이 오늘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삼백 년대 지은 건물이니까 얼마나 오래됐겠습니까? 지금은 바티칸이 교황청이라 그러죠. 근데 바티칸이 지어지기 전에 이 교황청이 여기 라테라노 성당이었습니다. 그리고 라테라노 궁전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황님이 거기서 이렇게 기거했기 때문에. 근데 이 라테라노 성전이 무너진 적이 있습니다. 언제? 교황 인노첸시우스 삼 세의 꿈속에서 그 라테라노 성당이 막 무너지더라는 겁니다. 근데 어떤 거지가 오더니만 탁 떠받들더라는 거죠. 무너지는 성당을. 그 꿈이 깼는데 그 거지가 누구냐? 오늘 아침에 어, 거지 차림의 젊은이들이 와서 교황님, 우리가 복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우리를 인준해 주십시오. 우리 회를 어, 설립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찾아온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그 거지가 이렇게 성, 무너지는 성당을 떠받들더라는 거죠. 누구냐? 프란치스코. 그 라테라노 성당 바로 앞에 보면 이 약간 로타리처럼 있는데 그게 프란치스코 성인하고 그 동료들이 이렇게 있는 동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어, 프란치스코 살던 아시시까지는 걸어서 한참 걸릴 겁니다. 뭐 이제 서울 지명으로 따지면 서울에서 한 저기 춘천쯤 될까요? 그 정도. 꿈에서만 일어난 성당이 무너졌다가 일으켜진 게 아니라 그 당시에 가톨릭 교회는 상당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성직자들도요, 이렇게 돈을 주고 성직을 매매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흉흉하고 뭐 안 좋은 교회 질서가 어지러울 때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신자들도 많이 답답해했고 뭐 교회 시스템도 그랬고, 그래서 자꾸 개혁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때쯤 이제 그 프란치스코가 가난의 정신으로 또 청빈의 정신으로 철저한 복음의 삶으로 이제 교회에 쓰러져가는 교회를 다시 재건한 거죠, 정신적으로.
우리 성당 언제 지어졌죠? 지어진 지? 이십 년, 음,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 년 이렇게 됩니다. 이 성당 지어진 지가. 이 성당 짓기 전에도 우리 교회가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아, 어, 마리아 레지나에서부터 시작해서 저기 어딥니까? 저 롱비치까지 갔다가 막 그게 건물은 우리 건물이 아니지만 제가 처음에 그랬지 않습니까? 교회란 무엇인가, 성당이란 무엇인가, 하느님의 백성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교회라 그랬지 않습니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어수선하기도 하고, 그래서 성당을 지으려고 그러다가 또 실패하고, 지으려고 애썼던 신부님도 한국으로 돌아가시게 되고, 그래서 이제 짓게 됐죠. 프란치스코 성당이라는 이름으로 이십 년쯤 지났습니다. 이제 자, 우리는 행복합니까? 만족합니까? 좋습니까? 성당은 지어져 있지만, 성전은 있지만 이 교회가 성전 짓기보다 더 허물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 우리 그리스도 신앙인답지 못한다면, 그럴 때 누가 탁 나타나서 성당을 탁 떠받드는 사람이 있는데 누굴까요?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그 기도가, 특히 묵주를 잡고 하는 기도가 함께 모여서 그룹을 지어서 프레시디움별로 지향하는 그것이 이 성당을 다시 재건할 겁니다. 원래 순수했던 모습으로, 또 우리가 살아야 되는 신앙의 삶으로, 그리고 우리가 어, 살아가야 될 회개의 마음으로, 이게 진정한 프란치스칸입니다. 진정한 프란치스코 성당의 정신을 담은 사람들의 삶인 겁니다. 그래서 건물에 만족하지 말자. 오히려 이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의 영혼과 또 마음과 사랑과 그 가치들이 다시금 재건될 수 있도록 애쓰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